はマタイの福音書18章の1節から5節です。マタイの福音書18章の1節から5節です。마태복음 18장 1절부터 5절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물었다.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5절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아멘. 그 감리교의 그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님이 그 88년이 그 생애를 사신 그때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그 유언이 하나 있었습니다. 내 인생에서 내가 가장 좋았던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것이다. 이것이 그분이 그 유언이었습니다. 함께 하셨던 것이다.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하나님 하는 그 하나님 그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 사람들이 가장 좋고 큰 인사가 바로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입니다. 그리고 또 그 인사에 화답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그들이 그 화답입니다. 그리고 또 그 오늘 그 이 인사를 여러분과 이렇게 서로 함께 좀 나누려고 했는데 여러분이 좀 쑥스러워할까 봐 <laughs> 제가 이 인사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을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아멘 하고 대답만 해 주십시오. 여러분과 여러분이 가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여러분이 가정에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5월은 또 이 가정의 달입니다. 이러한 그 5월에는 우리 가정을 한번 돌아보고 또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을 다시 한번 그 점검해보는 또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런데 사실 목사로서 가정에 관한 설교를 하기가 의외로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가정이 상처가 많고 또 위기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이 다 알다시피 5월 5일은 또 어린이날이고, 그리고 오늘은 또 이렇게 그런 의미에서 어린이 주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린이날 그리고 또 어린이 주일을 지킬 때마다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또 있습니다. 우리 목사들도 잘 말합니다. 어린이는 우리 미래이고 우리 내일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그 어린이들에게 우리 희망이 있고 또 우리 소망이 있습니다. 금방 읽은 하나님 말씀 5절을 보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선언합니다. 예수님이 어린이를 얼마나 귀중히 여기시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1절을 우리 먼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입니다. 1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물었다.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제자들은 그 인간 사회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이런 특권, 지위 문제를 하나님 나라에도 그대로 지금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도 세상 나라처럼 맨 위에 왕이 있고 그 아래에는 대신들이 있고 또 맨 아래에는 이런 평민이 있는 줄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다가와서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물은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인차 대답하지 않고 2절에 보면 먼저 한 어린이 하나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십니다. 그리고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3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3절 시작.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먼저 그들에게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이들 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돌이켜서 어린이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그 돌이켜서 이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고 추구하는 것에서 180도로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근거해 보면 큰 자가 되고자 하고 높임을 받고자 하고 대접을 받고자 하는 이 세상적인 욕심에서 완전히 돌이키지 않으면, 그리하여 어린이같이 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후 하나님께서는 하늘나라에서는 어떤 자가 큰 자인가를 또 말씀해 주십니다. 4절입니다. 우리 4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예수님 당시에는 그 어린이는 가장 작은 자였습니다. 말씀 그대로 가장 작은 자였습니다. 무시받고 멸시를 받던 자들이었고 자기 주장을 할 수 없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자와 이 어린이는 이 사람 수에도 넣어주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그 민수기나 보면 이래 사람을 셀 때도, 백성을 셀 때도 여자와 어린아이는 사람 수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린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와 같은 예수님의 말씀에 아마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또 이 말씀은 제자들이 마음속에 숨어있던 어떤 명예나 이 지위에 대한 욕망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린이와 같이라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정말 문자 그대로 표현하는 말씀입니까? 우리는 그 의미를 4절에서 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와 같이. 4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에 기초해 보면 어린이와 같이 된다, 이 말씀은 자기를 낮춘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낮춘다. 어린 나이는 어떤 점에서 자기를 낮추는 것인가? 이런 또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린 나이가 어떤 존재인가를 저희들이 좀 살펴봐야 합니다. 어린이라면 어떤 존재인가?
물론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어린이와 같이 된다고 할 때 그 어린이 모든 특징을 다 염두에 두고 하시는 말씀은 아닐 것입니다. 저도 어린이 어떤 특징을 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예수님도 어떤 어린이 모든 특징을 다 가지고 말씀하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이 어떤 특징을 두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성경 말씀 통해서도. 그러나 저희들이 낮춘다 하는 요 의미에서 기초해서 저희들이 좀 몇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라 하면 먼저 어린이는 불완전합니다. 불완전. 완전하지 않습니다. 어린이는. 그리고 또 어린이는 무의식 가운데서 자신이 그 불완전하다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반대로 이것을 잘 알지 못합니다. 어린이는 무의식 가운데도 자기가 불완전하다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은 발전을 위해서 어떤 겸손히 어른들의 의견과 교훈도 잘 상대적입니다. 잘 받아들입니다. 우리 어른들에 비해서는. 또한 어린이는 단순합니다. 특징 중에 어린이는 단순합니다. 어린이에게서 우리는 단순한 그 요소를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요즘 아이들은 좀 텔레비나 보고 많이 어른스럽게 행동하지만 그래도 단순합니다. 그리고 또 모든 것이 서툴고 부족하지만 어린이들에게는 이 복잡한 것이 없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는 모든 것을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단순하게 이렇게 표현할 줄 압니다. 배가 고프면 배고프다. 그리고 잠이 오면 잠이 온다. 또 좋으면 좋다고 싫으면 싫다. 아주 표현이가 단순합니다. 우리 어른들처럼, 일단 또 어른들도 봐야 됩니다. 어른들처럼 먹고 싶은데도 먹고 싶지 않은 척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싫은데도 또 이렇게 싫지 않은 척 하기도 하고, 이렇게 어른처럼 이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린 아이들은 복종을 잘하고 또 감수성이 예민하기 때문에 남의 말을 잘 듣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는 누가 무엇을 가르쳐주면 단순히 믿고 또 따르기를 잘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린이들에게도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본성적인 아주 본질적인 죄의 뿌리가 있습니다. 박혀 있습니다. 어린이들로. 그리고 또 오늘날의 어린이들은 그 옛날의 어린이들보다 좀 더 복잡합니다. 보는 것이 많기 때문에 옛날 어린이보다 제 어릴 때하고 지금 어린이들 보면 좀 더 복잡합니다.
그러나 어린이들은 전체적으로 보면 이 어른들보다 가르침을 잘 받아들이고 또 순수하게 복종하기를 잘합니다. 때로는 어른들이 잘못 가르쳐도 또 그것이 진짜인 줄 알고 그대로 믿고 받아들입니다. 이처럼 어린이들에게는 이 불완전함과 단순함과 이 복종하는 이런 순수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신이 그 불완전함과 부족함과 이 연약함을 본성적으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또 배우고 또 순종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순수한 어린이들이 마음들이 자라나고 청년이 되고 어른이 되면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므로 어린이처럼 된다 하는 이 말씀은 어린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순수한 마음처럼 자신이 그 불완전함을 겸손히 인정하고 단순히 배우고 순종하는 자가 됨을 말합니다. 우리가 자신이 완벽한 것처럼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다 옳다고 생각하지 않고 스스로 나도 불완전하다 이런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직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일치시키고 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이라 또 이 말씀 속에는 좋은 뜻과 이 부정적인 뜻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선 어린이라는 말, 이 말 자체가 어리다 하는 이것이 나왔기 때문에 어린이라는 말씀 속에는 작고 어리다, 아직 완전히 자라지 않아 모자란다, 이런 부정적인 뜻이 있습니다. 아직 모자라다, 아직 완전하지 못하다, 자라지 못했다. 실제로 그 어른과 어린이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어른은 이해타산에 밝다는 것이고 어린이들은 그렇지 못한다 것입니다. 어린이를 뜻하는 다른 말로 저희들이 또 이렇게 한국말 잘 말하는 것이 철부지, 철딱서니가 없다 이런 말도 저희들이 잘합니다. 어린이에 대한 표현에 대해서. 그래서 사람들은 그 어린이가 자라 어느 정도 이 자기 앞가림을 하게 되고 또 이해타산을 할 줄 알게 되면 우리는 좋은 표현으로 철이 들었다 합니다. 그러니까 샘이 들었다 이런 표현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하면 이 세상에서 철이 들수록 샘이 들수록 하나님 나라에서는 점점 멀어져 간다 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이들은 단순히 돌보고 양육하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들의 것이다 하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들의 것이다.
여러분, 저희들이 그 벌거벗은 임금이라는 이야기를 아마 여러분 다 들었으리라고 믿습니다. 벌거벗은 임금 이야기 있습니다. 그 임금이 그 벌거벗은 것에 대해서 그때 당시 보는 사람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가장 먼저 입으로 이야기한 사람이 바로 그 어린이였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진실은 어린이 입에서 나온다 할 수도 있습니다. 어른들은 그 임금이 그 권력이 두려워서 진실을 알면서도 이렇게 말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저희들이 이해타산에 매이게 되면 이 진실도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타산에 받게 되면 진실도 힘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어린이들은 이해타산에 얽매이지 않기 때문에 진실을 있는 그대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어린이들 보면 친구들을 사귈 때 보면 그들이 그 집안 배경이나 또 무슨 옷 입는 거 뭐 여러 가지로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아이의 아버지가 누군가, 뭐 어머니가 누군가 이런 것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어린이들이 친구를 사귈 때 보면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자기 마음을 함께하여 지낼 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자기가 함께 놀아줄 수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라면 현재라는 이 시간 속에서, 어린이라면 현재 이 시간 속에서 누구에게나 열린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것이 어린이 특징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린이를 귀하게 여기신 이유가 바로 이런 모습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순수하고 열린 마음, 현재에 충실하면서도 미래를 향해서 열린 사람. 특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과 세상을 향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세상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 이삭과 또 야곱을 비롯한 하나님의 사람들도 모두 이 허물과 죄가 없지는 않았지만 그런 중에서도 공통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앞날을 향해 열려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항상 앞날을 향해서 열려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어린이 이 특징을 이 순수하다, 이 마음만 가지고 우리 이야기하면 아마 우리 대부분의 어른들은 이미 세상 물정에 휩쓸려 가지고 이 순수함을 찾기 어렵게 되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진짜 이 순수함을 가지고 말하면 우리 어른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순수함을 잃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 현재에 충실하면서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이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아무리 어른들이라고 해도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현재에 충실하면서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마음을 가진 한 인물을 소개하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그 최근에 큐티 본문으로서 그 룻기를 계속해서 읽고 있습니다. 룻기 주인공은 룻과 보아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룻기를 다시 보면서 저는 그 룻의 시어머니 이 나오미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나오미는 그 흉년을 피해서 고향을 떠나 모압 땅으로 건너갔다가 거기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는 비참한 그 일을 겪습니다. 비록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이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이 사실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잃은 것은 잃었던 것입니다. 한 여인으로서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잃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남편을 잃었고 자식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신의 본인은 자식을 더 낳을 수 있는 형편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오미가, 이런 비참한 처지에 있는 나오미가 그 룻기 1장 21절을 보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룻기 1장 21절입니다. 나는 가득 찬 채로 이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여기는 고향을 돌아온 것입니다. 비어서 돌아오겠다. 주님께서 나를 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불행하게 하셨는데 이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말씀이 그 룻기 1장 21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그 원문으로 읽으면 나오미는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와, 전능한 자, 전능하신 분, 이런 두 가지 호칭으로 고백합니다. 여호와, 전능하신 분. 우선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그 여호와, 이렇게 여호와라고 부를 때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라는 이름 속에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이름을 담고 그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분명히 자신이 겪은 이 비참한 모든 일이 자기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여기 그런데도 들어갑니다. 그런데도 자기를 불행하게 하신 하나님을 가리켜서 여전히 신실하신 분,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잘못에 대해서 징계를 내리셨지만 자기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자기가 겪는 모든 고난의 그 그림자들을 거두시고 밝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나오미는 바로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여호와 신실하신 분, 약속을 이루시는 분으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나오미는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전능자 이 말씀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없는 데서 있는 것을 창조하시는 하나님, 죄악에서 최선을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이나 죄악에서 최선을 만들어내는 것 모두 전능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입니다. 실제로 지금 나오미는 아무것도 없는 무와 같은 형편이고 더 이상 나빠지기 어려운 최악의 그 형편입니다. 나오미한테 이제 더 이상 나빠질 것이 없습니다. 남편이 잃었고 두 아들 다 잃었습니다. 그런데도 나오미는 하나님을 전능자라고 고백합니다. 무와 같은 자기 형편에서도 하나님은 유를 창조하시고 최악의 형편에 처한 자기를 하나님은 최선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나오미는 자기가 겪는 고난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현재에 충실하면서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마음으로 지금 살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시 결론적으로 말하면 다시 회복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은 항상 이 자기 생각의 한계를 정해놓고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래서 어떤 것을 요구해도 눈앞에 보이는 어떤 것에 대한 해결, 또 그것 때문에 자신이 인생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면서 또 그런 것에 또 의미를 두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없는 걸 가지고 이미 잃어버린 걸 가지고 그것을 저희들이 초점을 주고 거기서 저희들이 인생의 의미를 찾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은 항상 자신 인생이 불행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나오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나오미라는 이 이름에는 원래 이름에는 기쁨, 즐거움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보면 나오미는 남편을 잃었고 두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만약 죽은 남편이나 이 두 아들에 대한 이 과거에 집착해서 자신이 그 인생의 의미를 찾았다면 아마 나오미 인생도 나머지 인생도 계속해서 불행했을 것입니다. 이미 잃어버린 것, 거기에다 자신의 인생 의미를 놓고 생각하고 초점을 두고 생각했다면 나오미 나머지 인생도 계속해서 불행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이 어린아이 같이 지금 현재에 충실하면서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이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다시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해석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인생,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 가운데서 나오미는 결과적으로 진짜 이름 그대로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부정하려고 해도 우리는 우리 자녀는 어쩔 수 없이 우리 모든 부모의 우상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목사님 저희들을 강조를 합니다. 자녀가 우상이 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지만 어쩔 수 없이 저도 자녀가 우상입니다. 저한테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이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긴 이 잘못을 책망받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어떻게 해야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우상을 섬긴 이 잘못을 책망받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주인답게 양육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저 우상으로 삼지 말고 잘 양육해야 되는 것입니다. 키와 지혜는 자라더라도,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는 자라더라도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순수하고 현재에 충실하면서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이 모습을 간직하도록 저희들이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서 우리 역시 그들이 이런 어린아이들이 현재에 충실하면서 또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모습을 배우면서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저희들이 진정한 인생의 의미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또 아이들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또 그런 인생을 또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모두가 우리 고베동부교회 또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또 함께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서는 권력과 힘, 지위와 신분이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아무런 권력과 힘도 없고 지위와 신분도 신통치 않으면 무시당하고 소홀하게 여김을 당하기가 쉽습니다. 그 때문에 세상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권력도 없고 힘도 없는 사람은 상처를 일방적으로 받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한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상처를 해결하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어린아이 같이 현재에 충실하면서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다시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해석했던 나오미처럼 세상의 눈이나 인간적인 관점이 아니라 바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또 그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아들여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